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죠? 어, 우리가 이제 아까 그 이십구 번까지 했고, 이제 조합 문제를 이제 풀 차례인데, 음, 삼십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는 그냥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너희들 한번 풀어보시고, 혹시나 이런 문제도 어렵다면은, 어, 질문 주세요. 그래서 요거 이제 영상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요. 음, 삼십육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삼십육 번부터. 삼십육 번, 그죠? <clears throat> 등식, 음, n permutation 이 그리고 마이너스 칠 combination 이가 이십일일 때, 음, 이걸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별 문제 아닙니다. 그죠? 예, 하지만 혹시나 또 당황할까봐. 자, 일단은 n permutation 이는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이고, 그죠? 그 다음에 칠 combination 이는 뭡니까? 칠 combination 이는 이 곱하기 일분의 칠 곱하기 육이죠. 이게 이십일이고, 이거 이제 약분하면은 삼이 되니까 얘도 이십일이다, 그지? 넘어가면은 n의 n 마이너스 일이 사십이가 되니까, 어, 칠, 육이 사십이. 그래서 n은 이렇게 해서 칠 이렇게 됩니다. 그쵸? 어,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어, 너무 기쁜 마음이지, 기쁜 마음에 시험지에 이 문제가 나온다. 너무 기쁜 나머지 실수하지 말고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알겠죠? 음. 삼십칠 번 문제. 음. 삼십칠 번 문제 보시면은 이 곱하기 그리고 n combination 삼 곱하기 삼은 삼 곱하기 n permutation 이. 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어, 이 곱하기 n combination 삼이니까 삼, 이, 일분의 n, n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이 요렇게, 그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는 삼 곱하기 얘는 뭡니까? n의 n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는 거죠. n의 n 마이너스 일. 그죠? 음. 그러면 이제 이하고 이 지워지고, 그죠? 약분이 되고, 그리고 양변은 똑같이 n, n 마이너스 일, n, n 마이너스 일 요렇게 있으니까 나눠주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남아, 남아있는 게 누굽니까? 삼분의 n 마이너스 이가, 음. 삼분의 n 마이너스 이가, 그죠? 여기 삼. 그래서 n 마이너스 이가 구가 되니까 n은 요렇게 해서 십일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음. 어, 연이어 삼십팔 번.
자, 삼십팔 번 보시면은, 삼십팔 번 보시면, 음, 어, 등식 n permutation 삼이, n permutation 삼이, 어, 뭡니까? 십이 곱하기 n combination 이가 되고, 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면 똑같습니다. 전 문제랑. 그래서 차근차근 좀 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고, 그지? 시험지에 이런 문제 나오면은 어, 어떻게 풀지? 이렇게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풀어보시면 됩니다. 음. 자, 어쨌든 n permutation 삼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그죠? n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줄어들면서 세 개까지 곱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는 십이 곱하기 n combination 이는 이분의 n의 n 마이너스 일, 요렇게, 그쵸? 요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고, 그럼 얘 육이 되고, 그죠? 양변에 n, n 마이너스 일, n, n 마이너스 이렇게 약분하면 돼요. 그치? 자, 그래서 n 마이너스 이는 얼마입니까? 육. 이렇게 되죠. 그래서 n 값이 얼마예요? n 값이 음, 팔. 이렇게 되죠. 그치? 음. 자, 그래서 그 밑에 삼십구 번, 사십 번, 사십일 번 너희들 풀어보시고요. 어, 같이 풀어볼 게 이제 사십이 번. 그죠? 이제 숙제가 조금 나갈 거예요. 여기서 문제 풀고 안 되는 거 물어보고, 그죠? 어, 아까도 전 첫 번째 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은 뭐 이것뿐만 아니라 너희들 기출문제도 지금 계속 영상을 올릴 거고, 자, 뭐 월, 월금, 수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월수, 금, 토, 일까지 계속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 계속 계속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주일에 한번 봤을 때 숙제 검사했을 때 정말 아, 내가 일, 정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라는 거를 저한테 보여줄 수 있도록 좀 열심히 좀 공부를 합시다. 음. 자, 사십이 번. 사십이 번 문제 보시면은 이천팔 년도 수능 나형 이십오 번 문제인데, 서로 다른 다섯 종류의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어느 수련원이 있습니다. 이 수련원의 프로그램에 참가한 A와 B가 각각 다섯 종류의 체험 프로그램 중에서 두 종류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죠? A도 두 종류, B도 두 종류. A와 B가 선택하는 두 종류 체험 프로그램 중에서 한 종류만 같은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그죠? 음. 한 종류만. 한 종류만. 자, 여기에 조건이 들어갔죠. 한 종류만 같도록. 그죠? 그러면 체험 프로그램이 다섯 가지가 있으니까 그 체험 프로그램을 A, B, C, D라고 하면은 A, B, C, D, E라고 하면은 A와 B라는 녀석이 같은, 동일한, 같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어, 경우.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 A, B가 A라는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도 있고 B라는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도 있고 C라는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도 있고 D라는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도 있고 E라는 체험 활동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총 몇 가지가 나옵니까? 총 다섯 가지가 나오죠. 다섯 가지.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만 같아야 되니까 나머지 이제 네 개 중에, 뭐 만약에 A가 선정됐다면 나머지 B, C, D, E 중에 A는 그 중에서 하나를 고를 거고, 그 다음에 B는 A가 고른 거 나머지에서 하나를 고를 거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다른 거를 이제 하나씩 골라줘야 돼요. A, B가. 그죠? 이제 같은 활동을, 같은 활동이 아닌 서로 다른 활동. 서로 다른 활동 한 가지를 선택합니다. 그죠? 그러면 A라는 녀석은 이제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한 거 외에 내가 네 개 중에, 네 개의 체험 활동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니까 사 combination 일. 그죠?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니까 곱하기 어, B라는 녀석은 같은 이제 한 가지만 같아야 되니까 A가 선택한 거 말고 다른 거를 선택해야 되죠. 그럼 남아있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삼 combination 일. 그죠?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은 사, 삼, 십이니까 열두 가지가 되네요. 열두 가지. 그래서 이제 총 이제 한 종류만 같도록 되는 것은 다섯 가지. 그죠? 하나가, 하나가 겨, 어, 갖게 되는 체험 활동이 다섯 가지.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A, B가 서로 다르게, 어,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열두 가지. 그래서 오 곱하기 십이 해가지고 몇 가지? 육십 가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음. 사 점짜리 문제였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죠. 그치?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할 문제. 아, 꽤 까다로웠습니다. 사십오 번 문제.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 오우, 그죠? 한 세기를 뛰어넘어서 천구백구십팔 년도 수능 인문계 이십팔 번, 그죠? 문제입니다.